야, 디코로 와, 디코로.
여보세요? 아니, 디코한테 자동차야, 지금. 야, 친구야.
응?
아, 내 친구가 너무 유명해진 거 아니가?
왜?
아, 또 아는 형님이랑 그 커피 먹으면서 미팅하고 왔는데, 코인 아는 형님인데, 너 딱 얘기하자마자 바로 알더라고.
어.
사인 받아달라고.
아, 나 진짜 무슨 또 친구야.
아, 나 진짜.
아이. 아, 너 그래?
아, 나 진짜 사인 괜찮냐?
아, 뭐 장난 아니냐. 진짜 사인 받아달라 그러더냐.
아, 진짜지. 그 사진도 좀 찍어주면 좋겠다는데, 다음에 한번 자리 마련할게. 너무 유명해져가지고.
아, 나 이거 뭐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, 친구야, 이거. 아, 이거 진짜 피곤하네, 이거.
야, 진짜 이 형 진짜 유명해. 코인으로 300억 먹은 형이야.
슈퍼채팅 20,000원 감사합니다.
너 존나 유명해.
아, 나 진짜 그래?
다들 형을 무시하고 마음 아팠는데
그래, 사인 꼭 한 장만
아,
드디어 빛을 보네요.
해달래.
무슨 사인이냐, 내가. 아이씨.
아니, 지금 내가 너 딱 안다 해가지고 너무 자신감 뿜뿜 돼갖고 지금 양쪽 어깨에 햄버거 한 개씩 넣어놨어, 지금.
아, 또 이거 뭐 또 오랜만에 또 친구로서 조금 뭐가 이게 좀 자세가 나오나, 친구야?
아,
좀?
아, 자세 제대, 나 원래 그 형 만나면 진짜 차렷 자세로 있거든.
아,
오늘 네 친구라서 다리 꼬고 있었어.
그래?
아, 그렇지. 그 정도야 자세가 나왔어.
아씨, 자꾸 막 이렇게 하지 마. 아, 야, 나 이거 너무 유명해지는 거 이게 굉장히 피곤해.
아,
이거 삶이 피곤하다니까.
아, 미치겠네.
아우.
야, 친구야, 혹시 매니저 자리 있냐?
아이, 무슨 네가 매니저냐. 야, 별거 아닌 걸로 왜 그러냐, 친구야. 지금 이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.
아이, 뭐 시작이 반이지.
야, 이제 시작이잖아, 임마. 야, 코인 왕이 되려고 아직 준비도 못했는데 뭐 벌써부터 그러냐. 아직 나는 족밥이야.
아,
나 임마 코인판의 학고야, 지금.
무슨 학고야. 내 친구 학고라 얘기하면 진짜 내가 날라차게 해버린다, 진짜로.
아이, 왜 이래. 나 지금 코인판 학고야, 임마. 지금 형들한테 지금 임마, 이 새끼야. 지금 실버 버튼도 못 받아갖고 개학고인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코인 하는 사람은 왜 만났니?
내 방 회장님이야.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커피 한잔 했지.
알았어.
그래, 알았어.
음.
야, 기분 많이, 많이 좋아 보인다?
기분 많이 좋아? 오랜만에 행복했어.
얼마나 행복하냐?
오랜만에 행복했어. 오랜만에 달달했어.
아, 나 자고 일어나가지고 딱 보자마자, 아, 뭐야, 별로 안 올랐네? 응? 응? 숫자 하나 잘못 봤어? <laughs> 아, 숫자 하나 잘못 봤어!
<laughs>
봤어.
아이, 그니까 어저께 애초부터 롱 걸어놨으면 좋았잖아. 왜 주잡 산다고 이더리움을 배신하고 숏을 걸어. 그러니까.
그래서 그 싸가지 없는 대가로 곱하기 8배로 올려놨어!
아더형도 먹은 거 알아? 아더형은 이오스 롱 15배 깠대.
아, 진짜?
아더형 아까 나 방송 키기 전에 통화했을 때 200% 먹고 있다 그러더라고.
아, 진짜? 아, 근데, 아, 이제, 근데 고민이 왔어.
1200 정도 먹고 있었거든, 아더형도.
이게 무섭더라고. 이게 1억을 먹던 2억을 먹던 금방 와. 안전한 건 아니잖아.
그럼 떨어지면 그대로 떨어지는 건데.
어, 금방이잖아. 50%를 지금 팔까 지금 일어나자마자 지금 생각 중이거든.
50%를 팔고 50%만 갖고 간다 뭐 이런 거야?
아, 50%를 팔고 50%를 한번 갖고 갈까. 아니, 수익률은 74%밖에 안 되는데 기본적으로 1억 7천에 8배라.
나는 솔직히 그렇게 많이 안 먹었거든. 3천?
아유씨, 3천 많이 먹었지.
아이, 3천이 뭐 씨, 먹은 거야. 뭐 형에 비하면은 뭐 먹은 것도 아니지.
너의 베팅 쫄보 상태로는 많이 먹은 거야. 시원시원한 맛이 없었지. 아니, 그 정도는 많이 먹은 거야. 근데 이게 겸손해야 되겠더라고. 1억 몇천 딸 때 싸가지 존나 없었지 내가.
아, 다시 또 플러스 돼서 싸가지 많이 없어지겠네.
근데 느낀 건 그거야. 솔직히 겸손해야 되는데 딸 때 싸가지가 없어야지. 언제 싸가지가 없냐 상식적으로.
<laughs>
아이, 지금 건방져야 돼. 이 건방짐 언제 유지할 줄 알고.
좆됐다. 고공행진이다. 657 끝났다. 형 지금 도지 진짜 지금 시작이다 이제.
여기가 코리안 도지 파덜 있는
그래?
지금 시작이다. 이제부터 시작이다.
데인가요?
700 뚫렸어.
이름 사또크라고 하시던데 아빠 일대로 언제?
외국도 655 벽 뚫렸어. 이제 시작이다 도지.
혼내줄 거야. 혼내주네.
매도벽 다 뚫렸어. 양쪽으로. 외국도 뚫리고 바이낸스도 뚫리고 업비트도 뚫렸어. 미쳤다. 바이낸스 660 막 올라간다. 형 막 미쳤다. 도지 시작됐다 진짜.
축하한다.
형 난리 났다. 플러스 10%다. 계속 올라요. 아직 축하하긴 일러. 더 갈 거니까. Korea Doge father I'm Korean name 사또 스트리머 사또 Korean Doge father Let's get it. 형 도지인이 2천만 명이 넘는다는데 이 2천만 명과 함께 즐기지 못한다는 형이 참 슬퍼. 형이 방송인이야 그러고도 도지를 배신하고 도지를 나가?
결국에 도지가 뜨면 이 화살이 나한테 올 줄 알았어.
아니 그러니까 형이 솔직히 지금 방송하는 사람이 도지를 안 갖고 있는 게 말이 돼? 난 진짜 굉장히 실망스러워. 난 형이 방송으로서 나는 형밖에 존경을 안 하는데 이럴 때 보면 형은 진짜 좀 그래. 와, 내가 존경하는 성태형이 도지코인을 코인에서 최고의 코인인 도지코인도 안 갖고 방송을 한다? 그것도 코인 방송을. 형 굉장히 실망스러워. 나 진짜 형 보면은 아니 좀 그래. 어? 내가 알던 성태형은 나 같으면 지금 리플 그냥 팔고 알았어! 야 섭자 같이 가냐? 자 여러분 갑시다 도지 딱 하고 올라타는 모습. 어? 개그로라도 그리고 한 3원이라도 먹고 빼든가 단타라도 쳐주든가 이럴 때 방송인이라면 좀 그래. 어 좆됐다 빠진다. 오 씨발 갑자기 존나 빠져. 뭐야 이거. 오! 아, 야 이거 잠깐 뺀다. 자 이거 일단 익절해야 돼. 이거 흘러 장담하는데.
야, 코리아 도지파더.
아 잠깐 팔았어. 아, 다시 살 거야. 다시 살 건데 다시 살 거예요 여러분. 1500, 1500, 1600 익절했는데
아, 사또 존나 실망스럽다. 너는 새끼야 미천만 도지인들한테 저항을 받을 것이야. 네가 임마 믿고 지켜야지 씨발. 거기서 배신을 때려? 방송하는 새끼가? 좀 떨어져도 버텨야지. 네가 사람 새끼야? 그래놓고 도지파더라는 타이틀을 달아? 이제 도지 형들이 너 학을 때 오지 말라 그래. 빡대가리냐? 도지를 못 믿고. 너는 아직까지 도지에 대한 신뢰가 없네. 야, 또라이 새끼네. 수익을 낼 때 아유.
한 다시 한 650원까지는 올 것, 660원까지는 올 것 같은데?
애초에 너는 믿음이 없었네. 싸가지가 없었네.
아, 나 진짜 좆된 것 같아 지금. 아, 나 진짜 잘못 팔았어.
야, 그걸 아니 그 분위기에 왜 굳이 팔아? 올라갈 때 판 것도 아니고.
야, 진짜 뭐 갈 때네 갈 때. 싸가지 많이 없네. 도지 다시는 내려가지 말고 그냥 영원히 올라가 봐라.
나의 판단이 정확하다니까. 지금 내려오는 타이밍이라고. 나 잘 팔았잖아. 685에 봐봐. 아래에서 다시 살 거야. 걱정하지 마.
형들, 사또가 도지 650까지 내려간다고 저주 퍼부어요. 한 번만 더 빠돌이라고 해봐. 뒤져 진짜.
아, 잠깐 도지 형님들 잠깐 흥분하지 마세요. 아, 다시 산다고요.
사또 도지 다 산대요. 650에 싸가지 없이. <laughs> 일단 도지 형들한테 사과해. 나도 이더 형들한테 사과했으니까.
아, 일단 그 도지 형님들 죄송합니다. 다시 들어갈 거니까 좀 기다려보세요.
기은 미슐레도도 바닥 차트 찍었다.
그렇게 많이 올려줬는데 그거 조금 내렸다고 도지를 배신해? 나 너무, 너무 실망했어. 방송하는 새끼가, 도지 빠돌 타이틀 달고 하는 새끼가, 그 정도 올려줬고 그 정도 살짝 내렸다고 배신을 해? 그런 새끼 있으면 내 앞에 갖다 주세요. 뺨 대신 쳐줄 테니까. 싸가지 존나 없네? 아유 씹새끼. 그런 새끼 있으면 얘 말만 하세요. 싸가지 너무 없네. 아유 진짜.
저는 684에 다시 들어가요. 예. 새벽이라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형들 심심할까봐 웃게 해주려고 재밌으려고 산 거야. 재밌으려고 판 거야. 다시 샀잖아. <clears throat>